20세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책 중 하나를 꼽으라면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책을 떠올릴 겁니다. 1998년에 퓰리처상까지 받은 책이죠. 네, 바로 재러드 다이아몬드의 총, 균, 쇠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요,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될 만큼 기묘한, 그야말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같은 한 역사적 사건에서 모든 질문을 시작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1532년에 단 168명의 스페인 군인이 무려 8만 명이나 되는 잉카 군대를 어떻게 이겼을까요? 이게 말이 되나요? 바로 이 질문이 역사학자 재러드 다이아몬드를 사로잡았고 무려 25년 동안 이 미스터리의 답을 찾아 헤매게 만들었죠. 이 숫자 차이 좀 보세요. 정말 압도적이죠? 168명 대 8만 명이라니. 기록에 따르면 피사로의 병사들은 너무 무서워서 바지에 오줌을 지릴 정도였다고 해요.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하룻밤 만에 잉카인 7,000명이 목숨을 잃었고 스페인 군인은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자, 이렇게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나오니까 오랫동안 사람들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사실 굉장히 위험한 결론을 내리곤 했습니다. 바로 어떤 인종은 다른 인종보다 그냥 태생적으로 더 똑똑하고 우월하다는 생각이었죠. 특히 유럽인들이 생물학적으로 더 뛰어났다는 건데요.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수많은 식민 지배와 끔찍한 일들을 정당화하는 논리로 쓰였으니까요. 하지만 재러드 다이아몬드가 나타나서 이 모든 통념을 완전히 박살내버립니다. 그의 주장은 명확했어요. 이 모든 차이는 인종이나 지능 같은 것과는 정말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였죠. 그럼 뭐 때문이냐고요? 다이아몬드의 가설은 이겁니다. 인류 사회의 거대한 불평등은 생물학적인 게 아니라 바로 환경의 차이에서 비롯됐다는 거죠. 다시 말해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살았던 땅이 달랐다는 거예요. 모든 게 지리적인 운에 달려 있었다는 겁니다. 지리가 운명을 결정한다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걸 이해하려면 우리 다 같이 세계 지도를 머릿속에 한번 그려봐야 합니다. 대륙들의 기본적인 모양을 좀 살펴볼게요.
보시면 유라시아 대륙은 동서로 길게, 옆으로 넓게 뻗어 있죠. 반면에 아메리카나 아프리카 대륙은 남북으로, 위아래로 길쭉합니다. 이게 뭐 그리 대수냐 싶으시겠지만 다이아몬드는 바로 이 축의 방향, 이 단순한 차이가 인류의 운명을 갈랐다고 말합니다. 정말 결정적인 차이였어요.
생각해보세요. 동서로 길게 뻗은 유라시아에서는 위도가 비슷하니까 기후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중동에서 처음 재배된 밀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유럽이나 동아시아까지 쫙 퍼져나갈 수 있었던 거죠. 말 같은 가축도 마찬가지고요. 기술, 문자, 아이디어 같은 것들도 이 고속도로를 타고 막힘없이 퍼져나갔습니다. 거대한 혁신의 네트워크가 만들어진 거예요. 하지만 남북으로 길쭉한 아메리카는 어땠을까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기후가 열대에서 온대, 냉대까지 급격하게 바뀌잖아요? 이게 거대한 장벽이 된 겁니다. 멕시코에서 자라던 옥수수가 캐나다에서는 자랄 수 없고 안데스 산맥의 라마는 북쪽으로 퍼져나가지 못했죠. 심지어 아즈텍 문명과 잉카 문명은 서로 존재조차 몰랐다고 해요. 혁신이 일어나도 그 지역 안에 갇혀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지리적인 이점이 대체 어떻게 스페인 정복자들이 가졌던 그 강력한 무기들로 이어졌을까요? 여기서 드디어 이 책의 제목이 등장합니다. 바로 총, 균, 쇠. 이 세 가지 결정적인 무기를 만들어낸 거죠. 먼저 총입니다. 이건 단순히 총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강철로 만든 검과 갑옷, 또 잉카인들이 처음 보고 괴물이라고 생각했던 말, 즉 기병대 같은 압도적인 군사 기술 전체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런 걸 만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잉여 식량입니다. 농업이 발달해서 먹고 사는 걱정이 없어져야 대장장이, 발명가, 군인 같은 전문가 집단이 생겨날 수 있었던 거죠.
다음은 균입니다. 어쩌면 이게 가장 무서운 무기였을지도 몰라요. 보이지 않는 암살자였죠. 유라시아 사람들은 수천 년간 소, 돼지, 닭 같은 가축들과 함께 살면서 온갖 질병에 노출됐고 자연스럽게 면역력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는 가축이 거의 없었죠. 그래서 면역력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그 결과는 정말 끔찍했습니다. 유럽인들이 옮긴 천연두 같은 질병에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속수무책으로 쓰러졌어요. 추정치에 따르면 원주민 인구의 무려 95%가 이 병 때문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총칼보다 훨씬 더 치명적인 무기였던 셈이죠.
마지막으로 쇠입니다. 여기서 쇠는 단단한 금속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복잡한 사회 시스템, 즉 중앙집권적인 정부와 기술, 그리고 결정적으로 문자를 상징합니다. 문자가 왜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피사로는 10년 전에 코르테스가 아즈텍을 어떻게 정복했는지에 대한 상세한 보고서를 읽고 작전을 짰습니다. 하지만 문자가 없던 잉카인들은 바로 이웃에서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조차 까맣게 모르고 있었죠. 정보력의 차이가 승패를 가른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유라시아의 동서축이라는 유리한 지리였죠. 여기서 효율적인 농업이 발달하고 잉여식량이 생겨나면서 인구가 늘고 사회가 복잡해집니다. 그러면서 군인, 발명가 같은 전문가들이 등장했고요. 이 모든 과정의 최종 결과물이 바로 정복의 결정적 무기, 총, 균, 쇠였던 겁니다. 어때요? 모든 조각이 딱 맞춰지죠?
이 거대한 이론이 정말 맞는지 마치 실험실처럼 아주 명확하게 보여지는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태평양에 살았던 뿌리가 같은 두 민족의 이야기인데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바로 마오리족과 모리오리족입니다. 이 두 민족은 원래 같은 폴리네시아 조상을 둔 말하자면 한 가족이었어요. 그런데 한 그룹은 크고 비옥한 뉴질랜드에 정착해서 마오리족이 됐고 다른 그룹은 작고 척박한 채텀섬으로 가서 모리오리족이 됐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비옥한 땅의 마오리족은 농경을 발전시켜 인구가 늘고 강력한 전사사회를 만들었습니다. 반면 척박한 섬의 모리오리족은 다시 수렵 채집 생활로 돌아가 평화롭게 살았죠. 결국 농업기술과 무기를 가진 마오리족이 모리오리족을 침략해서 거의 전멸시켜버렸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이었는데 오직 환경의 차이가 이들의 운명을 완전히 갈라놓은 거죠. 다이아몬드의 이론이 그대로 축소판으로 재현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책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메시지는 이거예요. 인류의 역사는 어떤 민족이 더 똑똑하고 용감해서가 아니라 순전히 우연히 어떤 환경에 살았느냐에 따라 결정됐다는 겁니다. 이건 영웅이나 악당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저 작물할 수 있는 식물과 가축, 그리고 대륙의 모양이라는 카드를 누가 더 좋게 받았느냐의 게임이었다는 거죠.
결국 이 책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과거의 운명이 이처럼 지리적인 환경에 의해 결정되었다면 기후변화와 자원 고갈로 환경이 급변하고 있는 지금 우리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쩌면 지리의 힘은 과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의 미래를 만드는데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